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다크앤다커 모바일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다크앤다커 PC로 이미 나와있던 것이 이제 모바일로 나왔어요. 8월 1일부터 8월 12일까지 close beta가 진행 중입니다. 파이터, cleric, ranger, rogue, barbarian 이렇게 5개의 직업이 원래 PC에 있었던 것이고요. 모바일로 되면서 이번에 wizard라는 새로운 캐릭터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각자의 성향에 맞게 하나의 직업을 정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되고요. 파이터는 근접 무기를 다 사용하는 검과 방패를 기본으로 하는 근접 캐릭터, cleric은 방패와 둔기를 사용하는 힐러 캐릭터, 레인저는 원거리에서 빠른 공격 활을 쏘는 캐릭터고요. 로그는 뒤에서 암살을 하는 암살자 캐릭터입니다. 바바리안은 높은 체력과 한방들이 강한 캐릭이고, wizard는 각종 속성 공격을 할 수 있는 마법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캐릭터 선택창에 들어가면은 남자 캐릭과 여자 캐릭 중에 한 가지를 고를 수가 있어요. 모바일이다 보니까 아주 세세하게 하나하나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꽤 괜찮은 외형의 남캐릭과 여캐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향에 맞게 남캐릭과 여캐릭 얼굴을 선택해 주시면은 바로 게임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저는 이번에 첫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뭘 소개해드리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다크앤다커 PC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크앤다커 모바일에 새롭게 들어온 낚시, 상인들의 호감도 뭐 이런 부분들이 새로 추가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런 컨텐츠들은 아무래도 다크앤다커 모바일이 나오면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추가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익히시는데 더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 이 낚시 컨텐츠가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꽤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마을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에 들어가면은 이제 마을을 걷는 뭐 이런 컷이 생겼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시스템이 아니라서 그런지 뭐 생소했지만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모바일로 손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가 나오는데, 왼쪽은 방향키, 뭐 ASDW 요런 느낌이고요. 뭐 좌우 상하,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손으로 움직이면은 내가 보는 그 화면의 그 높낮이 같은 걸 좀 조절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일단 이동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맵에서 처음에는 몰랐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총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저수지고 하나는 바다예요. 근데 저수지에서는 기본적으로 낮은 등급의 물고기들이 나오고, 그 물고기 세 마리를 잡으면은 좀 더 좋은 낚싯대를 주는 그런 퀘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해결을 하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녹색 등급의 낚싯대를 얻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바로 낚시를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어떤 일들이 이 게임 안에서 펼쳐질지에 관련된 내용들을 뭐 한번 먼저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바로 먼저 도착한 곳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수지입니다. 그 저수지에서 낚싯대를 장착하고 고급 등급의 물고기까지를 잡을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딱 찌를 던졌을 때 히트라고 뜨는지 아니면은 나이스라고 뜨는지 그레이트라고 뜨는지 excellent라고 뜨는지, 거기서부터 내가 어떤 물고기를 잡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더 높은 등급의 물고기를 잡고 싶다면은 그 찌를 딱 무는 그 메시지를 보고 등급이 낮다 그러면 바로 포기하고 다시 잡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더 높은 등급의 물고기를 잡는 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조금 더 효율적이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저수지에다가 저렇게 낚시를 던지면 아래서 물고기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걸 탁 누르면 히트라고 떴죠. 그러면 이건 가장 낮은 등급의 물고기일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이 물고기를 3마리를 잡아오라는 퀘스트가 뜨거든요. 그래야 더 좋은 낚싯대를 받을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으로 낚시 그 게이지 바라고 하죠. 저 노란색을 계속 움직여가지고 물고기가 움직이는 게 내 노란색 게이지 바 안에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끝까지 계속 채워놨을 때 이 아래쪽에 게이지 바가 녹색으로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와서 마지막에 딱 잡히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저 노란색 바를 제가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도 저만큼씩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한 두 번 눌렀다가 오른쪽으로 한 번 누르고 두 번 눌렀다 한 번 누르고 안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게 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이거는 레벨이 낮은 물고기잖아요. 레벨이 낮은 물고기라서 운동성이나 움직임이 크진 않은데 나중에 뒤에 더 높은 단계의 물고기들을 잡는 것도 좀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엄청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거를 내 게이지바 안에 놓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첫 번째 물고기를 잡는 모습을 보셨고요. 그 다음은 제가 이제 바다 쪽으로 가서 잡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다를 가는 방법은 저수지랑 정반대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맵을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은 전체적인 맵을 볼 수 있어요. 왼쪽에는 저수지가 있고 오른쪽엔 바다가 있고 가운데는 뭐 여관이 있다라고 뜨거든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바다 쪽으로 걸어가 보시면 돼요. 저수지에서 우리가 잡았을 때는 히트랑 나이스 떴는데 바로 그레이트라는 내용이 뜨는 거예요. 그리고 물고기가 움직이는 걸 보니까 굉장히 빠르게 움직입니다. 뭐 앞으로 가려다 뒤로 가고 뒤로 가려다 앞으로 가고 막 제자리에서 벌벌벌벌 떨고 있다가 갑자기 한쪽으로 확 달리고 이래가지고 잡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잡고 있는 모습을 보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게이지 바가 그냥 빨간색까지 떨어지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laughs> 물고기를 놓쳐요. 굉장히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잡아야 될 것 같고, 몇 번 try를 한 끝에 결국 파랑색 물고기를 잡긴 했거든요. 역시 그레이트이라고 떴던 이 물고기죠. 지금 잡고 있는 모습을 보시면 이 물고기는 같은 그레이트인데 굉장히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잡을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마 물고기 어종에 따라서 조금 이 움직이는 게이지가 다른 것 같긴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바로 옆에 요리하는 곳에서 제가 요리 버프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 요리 버프로 만든 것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고 잡은 그 레어한 파랑색의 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상점을 이용해서 상점에 팔아 골드로 바꿨는데, 이 게임에서는 그 상인마다 호감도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호감도라는 게 내가 결국 그 상인과 얼마 어치의 거래를 했는지를 의미해요. 그래서 호감도가 높아지면은 그 다음 단계의 아이템을 사거나 팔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파이터를 할 거기 때문에 판금 갑옷을 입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갑옷 상인에게 거래를 시도했고요. 갑옷 상인에게 지금까지 잡았던 물고기들을 팔고 또 다른 물품들을 사고 이래서 호감도를 2까지 올리니까 더 많은 아이템들이 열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런 생활 시스템과 상호작용들, 그리고 호감도와 상인 요런 시스템들을 좀 알고 게임을 진행하시면은 다른 요소들, 전투를 해서 던전 크롤링을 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하시면서 게임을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던전을 들어가서 싸웠던 그곳, 그리고 처음으로 탈출을 성공했던 그 영상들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